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받고 있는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이 구속됐습니다. 서울중앙지법 남세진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십육 일 오후 두 시부터 권 의원의 영장실질심사를 진행한 뒤 증거를 인멸할 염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. 현역 국회의원이 삼 대 특검에 의해 구속된 건 처음입니다. 권 의원은 이십 대 대선 당시 통일교 핵심 관계자로부터 불법 정치자금 일억 원을 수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사건을 수사하는 민중기 특별검사팀은 지난달 이십팔 일 권 의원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고 국회는 지난 십일 일 본회의에서 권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. 권 의원은 이날 영장실질심사를 위해 법원에 출석하며 거듭 결백을 주장했습니다.
참담한 심정입니다. 문재인 검찰의 수사가 거짓이었듯이 이재명 특검의 수사도 거짓입니다.
네 시간 삼십칠 분간 심사를 받은 권 의원은 최후 진술에서도 모든 혐의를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구속영장이 발부된 직후 권 의원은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의 정치 탄압이 본격화됐다며 재판부 역시 민주당에 굴복했다고 반발했습니다.